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공심채 너무 많아가지고 볶았어요. 짠! 얘는 어제 선물 받은, 사실 제가 사달라고 한 <laughs> 이거 헬로키티 서프라이즈 에그거든요. 한번 까볼게요. 저는 얘가 제일 탐나요. 날씨가 좋았었는데 갑자기 <laughs> 구름 가득 됐네. <laughs> 우와. 对对对对对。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나갈 수가 없어. 귀엽다. 분수쇼 때문에 있는 건가? 우와, 귀엽다. 这是这个吗？不知道。 우와, 귀여운 하와이안 피자. 很大. 뭔가 여기 엄청 멋있어요. 근데 바람이 비가 와서 너무 춥다. 여기로 넘어가는 건 처음인데 뭔가 엄청 대자연 느낌. 평화로워요. 너무 좋다. 우와, 진짜 시골 같아요. 너무 좋은데? 우와, 노을 진다. 대박. 오케이 봐.
응, 어때요?
<laughs> 那个的怎么说？哇，好漂亮！ 오늘도 무지개가 있습니다. 대박. 대만에서 진짜 백만 번 본 것 같아. 우와, 무슨 맛일까?
<laughs> 谢谢。看起来好吃。那个，那个，那个，那个，那个。 <laughs> 给我特别多，我谢谢。 이건가 봐요. 이게 뭐야? 난 분수쇼를 보러 왔는데. <laughs> 종점이라 엄청 오래 기다리네. 우와, <laughs> 세탁소예요. 대박.
这个要。
어허. 我要这个。
OK。
와, 늦은 시간인데 내일 태풍 휴가라서 사람 되게 많아요. 야채가 항상 이렇게 다 털린답니다. 아, 나 너무 늦게 왔나 봐. 고기가 진짜 다 털렸어. 이거 골드 나온으로 안 먹어봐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골드 하나 사볼까요? 오늘 태풍 휴가라서 완전 거하게 늦잠 잤거든요. 그래서 <laughs> 열 시 반 수업인데 딱 열 시 반에 눈을 뜬 거예요. 바로 이거 중국어 수업을 듣고 이제 좀 쉬어보려고 합니다. 바람 많이 부는데 비가 많이 오진 않는 것 같아요. 콩나물 다듬었어요. 콩나물도 간단히 무치려고요. 그리고 이걸로 계란장 만들려고 합니다.
啊，对，只有对猫过敏。
이거 전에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거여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对，在这里，然后 I didn't know there's pineapple. I just like the rock, and I co- I completed, and I told my friend. They said, "Oh, you ready?"
잘 먹겠습니다. 진짜 오늘 하루 종일 하는 게 없어요. 이거 초콜릿 먹으면서 스위트홈을 마저 보겠습니다. 진짜 심하다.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오늘도 그거 뭐지? 크레페 만들어준다고.
然后就
어.
Nice, that's perfect. It's exactly. Yeah. 哦，我可以，可以，你可以继续，
<laughs>
我怎么知道你需要什么样的盐？
可以，等一下， 等一下。
다들 계란 하나씩 냈어요.
They say socialism is dead.
<laughs>
哦，哇，意大利人。
这 pasta 的 ravioli，意大利。这是什么？
우와, 진짜 심하다.
I'm feeling so bad because it's the time my friends they are coming.
와. Oh my.
我的朋友在外面。
어.
现在。
对啊。
That's the that's the.
오.
所以他们在那个台。
Yeah, that's what they're saying.
Is that your friend with the butter?
Lisa,
可以不用成功的没关系。
아, 어, 뭐야.
是酱还是可可粉？这个是可可粉。对对。
哦，
哎呦，要离开火是吗？
这个很危险。呃。耶！
哦。
成功。
I mean,
那华人 that was
怎么
Female.
아, 또.
Male? Oh, no, female?
Oh my god.
That's okay.
이렇게 여기에 놓고 발라야 된대요. 안 그러면 이렇게 된대요.
Oh,
可以可以可以可以。
Oh, next one, next one, next one.
I don't know.
I want to make you.
Should I put
Nutella banana cream.
这样会很奇怪吗？
Olympus?
Like
这是我的。
不能
可是我好像
This t-shirt's from.
嘟嘟嘟，那个是。Oh yeah.
Each person can have three in front of them.
Like the, the bridge, the bridge in Milan. Shaving.
Yeah, they have three left. They have three left.